찬송가 삼백오십구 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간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 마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호흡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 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호흡시켜 주신 이 삶, 또 하루를 하나님께 드릴 터인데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며 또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엘서입니다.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여호와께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의 자손의 산성이 되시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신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발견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엘서가 끝나는 날입니다. 그 때문에 요엘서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이스라엘에게 메뚜기, 메뚜기 재앙이 임했습니다. 이 여기서 메뚜기 재앙이란 이 메뚜기가 네, 모든 곡식을 먹는 재앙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농부들은 고통스러워하죠. 왜냐하면 먹을 것이 없으면 가축도 어, 키울 수 못하고 어, 사람도 모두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입니다. 요엘은 이 메뚜기의 재앙처럼 여호와의 날이 오면 이스라엘이 심판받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아 금식하고 울며 슬퍼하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를 하면 이스라엘 다시 회복될 회복되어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겠다고 또 약속하시죠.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는 이 모든 나라를, 모든 나라를 어, 모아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을 괴롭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오늘 본문인데요. 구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네. 아, 이 부분에 처음 두, 두 부분으로 좀 음, 해석할 수 있는데요. 너희는 이라는 부분은 당연히 이스라엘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할 때 이 모든 민족은 어, 처음에는 제가 저도 이스, 어, 이스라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각 지파를 생각했는데, 그래서 전쟁을 나갈 준비를 하라 하고 또 뭐 십 절에 그러니까 뭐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고 낫을 쳐서 창을 만들고 이런 걸 해서 아 약한 걸로 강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어, 싸우게 하신 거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여러 가지 다시 준비하면서 다시 보니까 여기 어, 너희는 이스라엘이 되고 이 모든 민족은 세상의 모든 사람, 그러니까 문맥상 계속 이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을 이야기, 이야기한다라는 걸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는데 어, 어떻게 선포하느냐? 너희는 전쟁을 준비해라 하는 거죠. 자신들과 싸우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해라. 용사를 준비하고 또 용사들을 문자, 무장시키고 또 병사들을 모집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네, 여기서 보습이라는 것은 쟁기 같은 겁니다. 그래서 쟁기로 칼을 만들고 낫으로 창을 만들고 또 약한 자에게 나는 강하다라고 외치면서 전쟁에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만들어진 쟁기로 네, 칼을 만든다는 것, 그리고 낫으로 또 창을 만든다는 것, 네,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입니다. 즉, 이 제대로 된 창과 제대로 된 칼이 아니라는 얘기죠. 뭐처럼 말입니까? 이 이어서 나오는 약한 자에게 나는 강하다라고 외치면서 전쟁에 참여하라는 것이 아, 그것처럼 아니다라는 것이죠. 약한 자에게 너희는 강하다, 강하다 외치게 하고 전쟁에 참여한다고 해서 네, 이, 그들이 실제로 뭐 전투력이 올라가서 뭐 아니면 전투의 스킬이 올라가서 강해지는 것은 아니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이 지금 세상의 모든 민족들, 어, 자, 자신들의 일거리, 즉 생업을 포기하고 너희가 모든 것을 어, 가지고 와서 어, 전쟁을 준비하고 그리고 그렇게 애를 쓴다고 해도 어, 너희들이 가-, 어, 약한 자들까지 끌어서 강하다 강하다라고 해서 전쟁을 끌어온다고 해도, 네, 그렇게 앞에, 어, 어색했던 것처럼, 어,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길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 하고 있는 전쟁의 준비는 하나님의 군대 앞에서 아무짝에 쓸모없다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 내려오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네, 세상 모든 민족들아, 빨리 와서 모여라, 싸우자, 뭐 이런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을 세상 모든 민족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 앉아서 사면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여기서 여호사밧이라는 의미는, 어, 여호와께서 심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민족들에게 전쟁을 하러 모-, 모으신 후에 하나님께서 거기 앉으셔가지고 그 모인 민족들을, 어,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이죠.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의 틀이 가득 차고 가득히 차고 포도주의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네, 어떤 표현입니까? 왜 낫을 들라고 합니까? 곡식이 익었기 때문에 추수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낫을 들라고 하고 있죠. 이어서 나오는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도가 익어서 이 포, 포도주, 포도주, 포도를 넣은 틀이 가득 차게 되면 이제 포도, 포도를 밟아서 그, 그 담은 항아리를 밟아서 포도주를 만들어내죠. 이것 역시 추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추수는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죠. 네, 심판을 상징합니다. 낫을 들고 추수하듯이 익은 포도를 밟아서 포도주를 짜내듯이 이 세상의 모든 민족들을 짓밟아라, 추수하라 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네, 보니까 그들의 죄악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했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 심판받을 대상들이 많아도 너무 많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네, 사자의 골짜기, 그러니까 심판의 골짜기에 이러한 심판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고요. 이러한 심판이 있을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는 해와 달이 캄캄하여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네, 여호와의 날, 이 심판 날이 되면 캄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표현이고요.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에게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네, 여호와 하나님께서 소리를 크게 내시고 네, 그 소리로 인해서 하늘과 땅이 진동한다라는 표현인데 어, 심판을 받을 사람들한테는 이게 아주 두려운 네, 그러한 소리이겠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 심판의 날은 완전한 평화가, 평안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다. 예루살렘이 거룩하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네, 여호와의 날이 되면 하나님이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도 거룩한 곳이 되고 다시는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는 곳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은 여호와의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베푸실 은혜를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적으로. 그리고 어, 읽어보면 그날의 산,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내리라. 네. 십구 절은 또 십팔 절과 또 대조되는 표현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던 악의 세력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십 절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은 영원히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고, 이십일 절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요엘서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묵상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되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네, 이들은 한자리에 불려올 것입니다. 그날은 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네, 어두움이 가득하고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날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네, 완전한 평화를 누리는 그러한 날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여러분은 어떤 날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두렵고 떨리는 심판의 날이 될까요? 아니면 악에서 완전히 분리된 영원한 평안을 맛보는 귀한 은혜의 날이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진심으로 그 여호와의 날을 네, 사모하고 계십니까? 주님 다시 오시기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찬양으로 네, 요즘 마라나타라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으로부터 지금 어떠한 어, 고난도 또 고통도 받고 있지 않고 산, 너무나 평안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의 모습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오늘 보셨듯이 고난과 고통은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평안하고 잘 먹고 잘 살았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세상의 민, 민족들에게 네, 고난과 고통을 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아, 내 삶이 지금 하나님 믿고 있는 내 삶이 너무 평안하다. 또 아무런 고통과 또 시험이 없다. 어려움이 없다. 내가 하는 일이 지금 잘 되고만 있다 라고 한다면 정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맞는지 그 길을 제대로 걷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우리가 이 누리는 이 완전한 평안은 여호와의 날이 되어야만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고난과 어려움 속에 살고 있지만 이 과정을 끝까지 잘 견디고 이겨낸다면 반드시 기쁨의 여호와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여러분이 지금 고난 중에 계십니까? 시험 중에 계십니까? 아니면 고통 중에 계십니까? 네. 염려하시기 바랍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네, 여러분을 살릴 것이고 여러분의 고통스럽게 했던 그 대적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복수를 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리고 그들이 계속 지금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전혀 속상하거나 마음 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드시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주시는 완전한 평안 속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여호와의 날이 반드시 있음을 믿으십니까? 네. 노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산에다 배를 짓습니다. 네, 당시 죄로 가득한 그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산에다가 방주를 짓죠. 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노아는 네, 반드시 여호와의 날이 있음을 네, 믿었고 묵묵히 주어진 자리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짓습니다. 산에 배를 짓고 다니는 것, 네, 누가 봐도 어리석고 멍청한 행동입니다. 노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죠. 그리고 마침내 하늘과 땅에서 물이 열려서 쏟아지는 날, 이 죄악으로 가득 찬 어, 죄악된 그 세상의 모든 민족들은 심판을 받았고 노아는 그날이 구원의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마찬가지로 요엘서와 마찬가지로 이 홍수의 날, 어, 심판받는 자들에게는 공, 고통의 날이고 노아에게는 구원의 은혜의 날 된 이 날, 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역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있음을 아는 자들이죠. 여호와의 날에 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네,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네, 산에다가 방주를 지어야 됩니다. 네, 교회를 세워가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할 것입니다. 산 꼭대기에서 뭐하냐고, 그렇게 멍청한 짓을 왜 하냐고, 네, 그렇게 왜 미련하고 어리석게 사냐고 비난하고 욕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우리는 고통을 멈추지 않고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고통을 견뎌내야 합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를 얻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날을 위해서 요엘 선지자가 오늘 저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네. 신앙생활을 행위로 하지 말고 마음을 담아 진짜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와 뭐 기도, 찬양, 헌금, 봉사, 교제를 이 행위로 하지 말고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구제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 섬기고 또 교제하는 행위를, 아, 교제를 행위로 하지 말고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회개를 요구하시는지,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어리석어 보이는 그러한 방주를 어떻게 짓, 짓게 하시는지를 네, 깨달으시고 또 순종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여러분은 어떤 방주를 짓고 있습니까? 일터에서는 여러분은 어떤 방주를 짓고 있습니까? 바라옵기는 우리 영선의 방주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의 고통과 고난을 이겨내어서 반드시 있을 여호와 날에 그들에게는 최악의 날, 우리에게는 완전한 평화를 맛보는 어, 기쁨의 날이 되는 그러한 어, 날이 되어서 그, 그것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 오늘 나에게 어떤 회개를 요구하시는지 말씀에 비춰서 한번 묵상해 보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어떤 고난을 받고 있는지, 또 나는 어떤 방주를 지으며 순종하고 있는지도 한번 살피시고, 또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그 말씀에 순종하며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